예, 시간이 너무 부족해. 바쁘다는 얘기겠죠. 할 일은 많은데 시간은 부족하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기 생각을 얘기한 거예요. 나는 참 할 일이 많아. 근데 시간이 부족해. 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아마 이 생각이 중심에 남아있으면 이분은 계속 힘들 것 같아요. 계속 바빠야 되고. 한번 읽어볼까요? 그 뒤가 어떻게 됐는지. 원해서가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 선택한 일이고. 예. 지금 자기가 어떤 직장에 다니는가 봐요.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하는데 이건 내가 좋아서 내가 일을 선택한 게 아니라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이걸 해야 먹고 사니까 필요에 의해서 내가 일을 하는 거다. 내가 일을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일보다 내가 딴 일에 내가 더 많이 해야 되는데 내 아까운 시간을 그 일에 쓸 그 일들이 많은데 지금 내가 하는 건 이건 호구주책으로 이거 해야지만 먹고 사니까 필요해서 그래서 이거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을 계속하면 직장 생활이 어떨까요? 뻔하지요? 재미없지요? 왜? 하고 싶은 일이 아니잖아요. 나 하고 싶은 일은 저기 있어. 근데 이걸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내가 먹고 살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걸 억지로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지금 억지를 부리는 거죠. 안 그래요? 생각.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재미가 없겠지요. 나 하고 싶은 일은 저기 있는데 이걸 해야 돼. 마음은 저기가 있는데 이건 해야 돼. 이건 재미가 있을 리가 없지요. 그것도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바쁘면 시도 때도 없이 필요에 의해 호출되고, 그렇죠? 이 직장에서 나 사정 봐주나? 필요하다. 오늘 야간 작업해야 돼. 뭐 이렇게 하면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주말도 자유롭지 못해. 뭐 주중에도 그런데 뭐 주말도 마찬가지죠. 집에 오면 또 집안일들이 <laughs> 이어집니다. 참 누구냐 그냥 안 물을게. 아무것도 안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러한 시간에 바퀴 속에서 매일을 허덕이며 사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벗어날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 있지요. 우리 선생님은 그러지 않으셨거든요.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을 이거 말고 내가 할 게 딴 데 있는데 그런 말씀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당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의심하지 않아요. 순간순간을 살아요. 어제 있었던 일 가지고 고민하지 않아요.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요. 당신한테 무슨 일이 닥칠 것인지 잘 알아요. 보통 사람은 잘 모르지만 선생님 되면 그 정도는 알아야지. 내가 어떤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알죠. 당신이 어떻게 죽을 것인지도 알아요. 그 정도야 인류 스승이지. 예수님 그러셨어요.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이다. 다 아셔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하지 않으셨어요. 고민하지 않았어요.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런 분이 우리 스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한테 잘 배우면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겠죠. 생각하는 법을 그분한테서 배우자. 그런 얘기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입에서 나와야 할 말은 예는 예, 아니는 아니요. 그밖에 없다. 다른 모든 말이 괜한 소리다. 그 뭔 얘기일까요? 무슨 얘기일까요? 예, 아니요. 이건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앞에 뭐가 있어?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는 말이죠. 누가 먼저 뭘 물어 나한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는 말이요. 예, 아니요. 그렇죠? 먼저 하는 말이 아니야. 나중에 하는 말이야.
먼저 하는 말이 아니야. 뭐가 먼저 있어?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답하는 말이야. 둘 중에 하나야. Yes는 yes고 no는 no지. 내 앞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clears throat> 이 상황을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면 거절할 것이냐. 이게 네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 인생의 주인공이 네가 아니라 너는 먼저 생각하고 그 생각을 실천하는 게 아니라 너는 응답하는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 이 사람 집을 나갈 때는 어떤 마음으로 나갔어요? 내가 아버지하고 살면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못해. 아버지가 계시니까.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고 싶어. 아버지로부터 독립해서. 그래서 내 생각, 내 뜻대로 내 인생을 한번 경영해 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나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독립해 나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게 바로 당신 뜻을 거역하는 거란 말이죠. 안 따르겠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도 내 생각이 있다는 거지. 나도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아버지로부터 떠나야 되겠습니다. 독립을 선언하는 거지. 이때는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자기예요. 내가 주인이야. 그런데 갔다가 이 친구가 궁지에 몰리죠. 왜? 거기가 죽음의 땅이란 말이야. 아버지를 떠났다는 얘기는 나무가 뿌리가 뽑혔다는 얘기요. 왜? 아버지가 있어서 내가 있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엄마가 있으니까 내가 있는 거야. 그걸 떠났다는 얘기는 나무가 뿌리로부터 떨어졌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지. 어떻게 살아요? 그게 죽음이야. 그게 바로 죽음이야. 하나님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마라. 이걸 먹으면 내가 죽는다. 그랬어요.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이 뜻하신 죽음이라는 건 육신의 죽음을 얘기한 게 아니야.
왜 착각해? 아니야. 내가 내 명령을 거역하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나로부터 <clears throat> 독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알고 보면 착각인데 그 착각 속에 있는 것이 죽음이다. 그게 죽음이야. 내가 아버지로부터 독립되었다고 독립할 수 어서 와요. 두 사람이 벌써 끝났어.
먼저 왔어요.
아, 나 끝나기 전에.
너무 추워가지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제 잠깐 병원에 갔다 오면서 두 사람 차를 몰고 병원까지 갔다가 오잖아. 내가 그렇게 바보짓을 안 했으면 요 손에 상처 난 거 다 싸워버렸어. 그런데 그걸 집단은 고름을 짜고 거기다 약 바르고 한다 합치고 한 개 덧나가지고 고생을 해서 병원에 갔다 왔단 말이에요. 병원에 갔다 오니까 그래서 저 사람 빵 굽느라고 아주 바빠 시간이. 근데 그 바쁜 양반이 나 때문에 적어도 2시간 반을 그래서 허비했잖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성가신 일이야. 내가 옆에서 보다가 참 그렇더라. 그래서 내가 저 미안해. 내가 그랬죠. 그래 고마워. 내 죽은 아내도 가끔 생각해. 근데 그 친구를 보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리고 참 고마워. 난 당신한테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어. 그렇게 지금도 가끔 얘기합니다. 그럼 그 친구도 아직 그만해. 이제 그러지. 그래도 나는 미안한 걸 어떻게 해. 미안해. 내가 잘 몰랐어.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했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참 미안해. 이래. 그리고 고마워. 당신이 나한테 해준 거 보면 참 고마운 거밖에 없어. 네, 고마워. 네, 그렇게 얘기했더니 자기가 무슨 유튜브에서 봤다는가 뭐에서 봤다는가 미국의 어떤 뭐 보고 얘기를 하더라고.
응? 그렇게 나이가 100살 넘은 사람이 되네. 이제 아나운서가 물어서 왜 젊은 사람들에게 결혼 상대 방을 배우자를 어떻게 선택하면 좋은 남자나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물었대네. 그러니까 그 영감이 대답하는 말이, 이런 사람한테 시집가면 잘 가는 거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자기가 뭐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미안하다고 말하는 사람. 그리고 뭐 잘 해준 것도 없는데 고맙다고 말해준 사람. 미안해, 고마워. 요 두 말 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면 잘하는 거다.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웃으면서 그러려면 늙은이하고 해야 될걸? 살만큼 산 사람이 이제 지혜를 기르면 내가 산다는 건 뭐냐? 누군가의 은혜를 입는 거야. 죽은지 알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은혜를 입고 사는 거야. 그러니 고맙지. 미안하고. 이 세상을 향해서 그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 저 친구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 이 친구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갔어. 근데 그게 아버지 볼 땐 죽음의 땅으로 가는 거야. 이 중심이 죽었는데 뭐가 잘 돼? 잘 될 리가 없지. 지난 여름에 부족들의 독자 모임이라고 하는 거 구룡사, 원주에 있는 구룡사에 가서 그래서 갔다 온 얘기 내가 했나? 네. 못 들은 사람도 있을 테니까, 시우씨 못 들었을 테니까 안 얘기할게. 구룡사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치악산에. 네. 거기 가서 장설 이틀 자면서 성서 모임 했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구룡사 전설이 있어. 전설을 쭉 읽어봤어요. 그때 그 절도 역시 의상대사가 창건했더만 우리나라 절의 대부분의 의상대사가 한 거예요. 이 절이 이게 보통 절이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그 하여튼 창설하신 분이 이렇게 하다가 절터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여기다 절을 지으면 참 잘 되겠다. 근데 그 절터란 게 뭐냐 하니까 거기에 많은 소 웅덩이가 있어요. 거기에 그 용이 9마리나 있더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 절을 지어야 되는데. 그래서 부적을 써서 물에다 던졌다네. 그러니까 물이 다 말라버렸대요. 네. 그러니까 용들이 살 곳이 없잖아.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9마리가 다 날아가 버려. 쫓겨난 거예요. 그 한 마리 뭐 죽었다나 어쨌다나 하더라. 그렇게 됐대. 그래서 그 용들이 재밌게 사는 거기를 얘들 다 몰아내고 거기다 절을 세웠다는 거예요. 아홉 구자, 용용자. 그래서 구룡사를 세웠다는 거예요. 절이 번창하고 막 신도들이 몰려오고 그래야 되는데 자꾸 쫄아붙는 거예요. 안 돼, 경영이. 그래서 이거 왜 그런가 그랬더니 한 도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저 밑에 개울에 응? 거북이가 한 마리 있다 이게. 거북이가 돌 거북이 있어. 그러니 절로 들어오는 이런 좋은 걸 다 먹어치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없애야 한다. 그래야 절이 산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가서 그 돌을 박살을 냈대네. 요즘에 뭐 다이너마이트를 하건 박살을 냈는데 옛날에 그것을 깨서 어떤 바위를 없앴대요. 거북이를, 거북바위를. 그 절이 잘 될 줄 알았더니 더 안 되는 거예요. 더. 네. 이제 절 문을 닫을 지경이 됐어. 네. 그런데 또 어떤 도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거북이를 파괴해버려서 그래서 절이 안 되는 거야. 거북이를 살려야 돼. 살릴 방법이 없잖아. 바위를 깨버렸는데. 그래서 아홉 구자 이걸 없애버리고 거북구자를 넣었다네. 지금은 거북구자야. 거북이를 살렸다는 거예요. 그 뒤로 절이 잘 돼가지고 지난번에 갔더니 엄청 넓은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차 있더라. 그 얘기를 하면서 처음부터 그 용들 재밌게 살던 거기를 뺏어가지고 절을 지었으니 그 절이 잘 될 리가 있겠냐? 부처님 눈으로 보면 용도 그게 부처인데 그게 그분 가르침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걔들 박살내고 거기다 절을 세우냐 그래? 그리고 어떻게 그 부처님 집이 잘 되길 바래? <clears throat> 안 되지. 게다가 또 아무 죄도 없는 바위까지 깨트려버리고 그게 더 안 되지. 그래서 그 거북이를 살리는 방법으로 거북꽃자를 섰더니 잘 됐더라. 그런데 전설 얘기를 하면서 그랬어요. 사람도 똑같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그것도 생각이야. 내 직장 나 하고 싶지 않은 일인데, 나 하고 싶은 일은 저건데 이거 내가 해야 돼. 무슨 팔자가 이래. 이것도 생각이야. 그러나 이렇게 생각했어. 이게 얼마나 고마운 일이냐. 여기서 이 일을 해서 나와 내 식구들이 함께 살 수 있으니 고마운 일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란 말이죠. 나한테 참으로 많은 일거리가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어. 어떤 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어. 아무리 바쁜 사람도 그거밖에는 못해. 그 일밖에는 다른 일은 못해. 누구나 다 그 일이 어떤 일이야? 무슨 일이야? 대답해봐. 아무리 바쁜 사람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먹는 일, <laughs> 숨 쉬는 일.
먹고 사는 일.
예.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게 참 힘들어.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랬어. 그랬어 안 그랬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먹을 입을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래. 근데 왜 하고 자빠졌어? 그러니 산다는 게 힘들 수밖에. 예수님, 힘들고 무거운 짐 사람 나한테 와라. 내가 편히 쉬게 해줄게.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셨다고. 뭐야? 이게 법륜이란 스님이 한 말이야. 내가 직접 들은 말은 아니고, 네. 지금 엄청 바쁘잖아. 네. 우리나라 사람 바쁜 사람 가운데 하나일 거야. 네. 그러니까 누가 물었대. 스님 몸은 하나인데 어떻게 그 많은 일을 하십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그때 법륜이 그렇게 대답했대요. 글쎄요, 아무리 많은 일이 있어도요, 나는 한 가지 일밖에 못합니다. 그랬대. 맞는 대답이요. 누구나 다 한 가지밖에 못해. 아무리 바쁜 사람. 뭔 일이에요, 그 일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어?
지금 하고 있는 일.
맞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밖에 다른 일은 못해요. 그렇죠? 사람이 산다는 거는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밖에는 못해. 저쪽에 일은 머릿속에만 있지 실제로 내가 못해. 그러니까 누구나 다 지금 하고 있는 일밖에 없어. 근데 이 사람은 저기 일이 있어. 이 일은 안 보여. 그러지 말고 내가 살아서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고마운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잖아. 그 생각을 바꾸는데 세금 안 내도 돼요. 바꾸면 돼. 이런 걸 우리가 스승님한테 배우는 거예요. 세상은 내가 바꿀 수 없어도 세상에 대한 나의 생각과 언행은 내가 바꿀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열심히 가서 했지만 죽음의 땅으로 간 거야. 그래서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지요. 네. 뭐든지 잃어버려 봐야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잖아요. 인간이 그래. 그래서 이제 아버지를 떠나보니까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아버지와 함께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 하면서 생각이 바뀌어. 아버지, 제가 아버지 아들이지만 저를 받아만 주십시오. 하인 노릇이라도 하겠습니다. 종 노릇이라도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종으로 저를 부려주십시오. 생각이 달라진 거예요. 달라진 생각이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라 그래? 잔치하자. 왜? 집을 떠났던 아들이 돌아왔다. 그리고 두 번째 말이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왔다. 육신의 죽음 그게 아니야. 아버지를 자기가 떠날 수 있다고 착각한 거야. 잘못된 생각이야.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가 없어요. 떨어질 수가 없어. 왜냐하면 하나님 밖이 없는 분이야. 하나님 바깥이 없어. 어떻게 나가나? 울타리가 없는데.
내가 아버지를 떠났다고 착각하는 거지. 착각해서 제대로 된 생각으로 돌아오는 거, 이게 부처님 말씀하신 깨달음이야. 예수님 말씀 눈 뜨는 거라고. 진실을 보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도 아버지의 품을 떠날 수가 없었구나, 처음부터. 손오공이 아무리 크던 몇 마리를 날아가서 기둥 5개가 있어서 거기다 오줌을 까기고 돌아왔다는 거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부처님 손바닥이더라. 아무리 지가 노력해도 아버지의 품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아버지는 살아계신 분이야. 어떻게 죽어? 죽을 수가 없지. 죽는다는 거는 인간이 착각한 거야. 잘못된 생각을 하고 사는 거, 그걸 하나님은 죽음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착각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해서 본연의 자리로 돌아올 때 그 우린 정각이라고 그래요. 제대로 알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게 하려고 왔다. 그림자만 보고 아 지저분하다 그렇게 아니야. 그림자가 보여주는 빛을 보는 눈. 내가 그 빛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아는 거. 내가 아무리 아무리 잘못해도 하나님의 사랑, 그걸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송하고 고맙고 둘밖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래도 저를 버리지 않으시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어디죠? 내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바꾸냐? 어떻게? 그것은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이렇게 생각해라 라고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세 번째 거 읽어봅시다.